차고를 한번 슬쩍 본 후에 오토바이 삼, 어휴, 여기 뭐야? 야, 여기 뭐야, 여기. 원구야, 뭐야, 이거.
왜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이 옆집으로 와. 그 털고. 이쪽 집, 차고 옆집으로. 와, 뭐야, 이거. 싸우기가 싫다, 갑자기. 와, 씨. 원. 서번이네. 원 서번이.
렉이 장난 아니네 또.
이 죽으면 안 돼. 이거 또 서버 튕길 수도 있어. 우리 오래 살아야 돼. 야, 미쳤다, 이거. 와. 가는 데마다? 이럴 수가 있나? 가는 데마다 구급상자가 두 개씩? 아, 구급상자 또? 야, 뭐야, 이거 뭐야. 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차고지입니다.
하, 왜 글로 갔어?
차고지. 아, 이거.
옆집으로 오라니까. 아유.
아씨. 두 명입니다.
알아, 알아.
조심하십시오.
옆집으로 오라니까 왜 차고집으로 갔어? 왜 그래?
아씨.
아, 정말 옆집으로 오라니까, 씨. 얘, 어, 얘 구하러 가겠지.
차고지 안에 아마 있, 있을 겁니다.
일로 오겠지. 저기 있다. 아! 저쪽에서 나왔어. 딴 애가. 야! 아니, 왜 차고, 우리 옆집으로 오라니까 내가, 아, 구급상자 일곱 개 지금 의료용 키트 두 개 있는데.
젠장. 아,
차고집으로 왜 갔어? 아,
또 터졌나 이거?
아. 이거 봐, 오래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는 거야. 안 되겠어요, 지금 오늘. 얘가 지금 정신이 좀, 어? 일 등을 하려는 의지가 없어. 방송 오래 하려고 그래, 일부러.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런 젠장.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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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갑바 있다, 일 레벨. 이거 먹어라. 아, 싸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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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총 뭐야? 야, 총 버려. 야, 총 버려. 아, 총을 왜 들고 와?
아, 버릇입니다.
아, 양아치네, 이거.
아니, 뭐, 버릇.
야, 너 오늘 안 되겠다. 너 형한테 좀 맞자. 아, 자.
버릇입니다, 버릇.
야, 버릇이 아니라, 씨. 총을 들고 오면 어떡해.
아, 뭐, 뭐 던지셨습니까, 현재?
아니, 어, 안 보여.
아!
아! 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일로 와. 야, 아, 어디야, 씨.
어이, 눈 뽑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야, 씨. 나한테, 내가 던졌다. 어, 어딨어? 어딨어? 아, 일로 와. 어! 야, 너 뭐야? 야, 수류탄은 안 되지?
수류탄 아닙니다.
야, 수류탄 아니지?
<laughs> 아, 수류탄이네.
수류탄 아니지? 어이씨. 야, 수류탄을 던지면 어떡해.
아, 실수입니다. 수류탄 실수입니다.
아, 이거 완전 양아치구만, 이거. 어?
아닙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너, 내가 아까 차고로 오라 그랬지. 차고 옆집으로 오라 그랬지. 차고로 가? 어?
어? 어디 갔지?
어?
어, 렉이다.
안 보이지?
이런 잭이다.
안 보이지? 갑자기 나타나서 주먹! 어.
가시죠. 뭐 있습니까?
일로 와.
아, 가방 때문에 더 무거울 수가 있어. 옷 때문에 더 무겁다. 진정한 파이터는 이게 파이터지.
어디였어? 어.
아!
어.
아이씨. <laughs> 야, 연막 하나 더 까지? 있는 거? 연막 보이는 하나 더 까? 가운데다. 어.
아이, 연죽이 닦았다.
터져.
아!
<laughs> 야, 어, 너, 너, 어, 너, 뚝배기 날라갔지?
뚝배기 날라갔다, 이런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어, 숨을 수, 숨을 수 없을 것이다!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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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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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뒤를 노렸어. 야!
아!
어, 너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내가 알고 있어. 에! 어, 어,
이게 또, 이게 뚝배기가, 이게 뚝배기가, 뚝배기가 날라가네.
어, 씨. 아! 아! 아, 소나기 펀치! 어, 손 안 죽었어. 아씨. 어, 야! 야, 이 후라이팬 어딨어? 아이씨. 야, 후라이팬 씹는 게 어딨어? 이거 완전 양아치네, 이거 진짜. 아이씨. 야, 이거 진짜. 와, 진짜 양아치네, 이거?
알겠습니다.
야, 씨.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이거. 야, 세상 천재 이런 놈이. 와, 씨.
아, 지금, 아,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어떡.
<laughs> 선배 혹시 만피입니까?
야, 나 만피. 소나기 펀치! 소나기 펀치! 소나기 펀치! 으!
아, 피가, 아, 피가 일이라.
나이! 아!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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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졸라 잘 더. 나! 나!
어, 선배님 잘하네요.
까불지 마라, 이제.
어, 잘하신, 어, 잘하시네, 권투.
아이씨.
어.
아.